토끼굴이네? 뭐야, 얘 갑자기 헬멧은 왜 쓰고 있어? 저기요? 갑자기 헬멧은 어떻게 쓴 거니 너? 스토리가 왜 이래요? 쟤는 또 왜 사이? 어! Find Frankie. 씨. 조용히 숨어가는 이번에는 Eliminate German Patrol. 어떻게 하면 없애죠 이거? 아홉 발밖에 없는데? 엠피포 도망 도망 도망. 잠깐만, ammunition ammunition 하나밖에 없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오, 총 왜 이렇게 바뀌었어? 이거 되게 좋은 총이었는데? 되게 좋은 총이었는데 이거? 뭐야 이게? 자, 이 사이에 딴 데로 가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게 말이 돼? 근데 원래 이 정도로 나쁜 총, 나쁜 총이 아니었는데? 제 기억이 맞다면? 최소한 기본 했단 말이에요 얘네들 총.
그래, 저걸 바로 옆에 있는데 저거 못 듣는다고? 이게 말이 돼? 뭐죠? 버그인가 저거? 뭐지? 마지막 이거 완전 개그였는데? 아, 이거는 좀 심했잖아. 근데 방금 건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그냥 서있어 막고 있는데. 얘한테 묵념. 이 여성에게는 묵념. 그렇게 살리고 싶었는데 프랭키야. 아, 여기서 이어지는 거구나. 처음 화면이. 이제 이해가 됐네요. 음, 처음에 나왔던 애가 얘구나. 이쯤 되면 소리 다 들릴 것 같은데. 너무 무방비한 거 아니에요, 혼자서? 프랑키. 야, 소리 들리잖아, 이놈아. 응? Enter hospital. Search the Frankie. 전에 왔던데요. 나갈 땐 아니란다. 인정합니다. 대놓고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자, 죽을 준비하시고요. 일부러 공포 분위기 만들지 마라. 아, 예, 아까 전에 여성 지키려고 했던 애. 적은 headshot이고 나는 headshot이 없다는 놀라운 세상. 제가 이거 덕분에 살고 있죠 지금.
여자, 여자 데리고 도망치, 도망치던 애인데요. 솔직히 뻔했어. 와우! 저기서 갑자기 그게 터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여기 어디 있구만. 마치 엔딩이 가까워진 것처럼 들리는데 기분 탓인가? 앞에 다이반! 뭔 소리야 저거? 누가 저거 해석 좀 해줘요. 여기 있다. 계속 진행하죠. 사실상 도주인데 아무리 봐도 얘는 무적이야 거의. 뭐 사실 무적으로 플레이하고 있긴 한데요. 와, 마, 메, 매거진이 열 개면은 도대체 얼마나 무거운 거야 얘? 열두 개? 엄청 무거울 텐데. 어디로 가야죠? 저 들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탄이 생각보다 엄청 무겁거든요? 그걸 생각하면 얼마나 무거운 걸 들고 있는지 새삼 상상이 가네요. 진짜 맞는다 방금. 그리고 patrol 왜 단둘이 들어? 이 넓은 건물에서 왜 patrol을 둘이서만 돌아다니니? 그리고 여기 왜 막아놨니? 킬로리? 아, 뭐야 이거. 이런 것도 있었어요? 처음 봤네? 뭐야, 쓰잘데기 없이 왜 이런 거 만들어놔. 길이 뭐 이래요? 길찾기가 돼버렸어. 아까 왔던 데잖아.
여긴 아닌 것 같죠? 딱 봐도. 어디로 가야 되죠? 프랑키 찾으러 되게 멀리 가네. 미아 처리하면 되지 뭘. 이라고 패륜 소리 좀 해봅니다. 저인가 보다. 소리를 보아하니 뭔가 나올 것 같군요. 방금 어떻게 넘어간 거야? 근데 얘 미군치고는 독일군 무기를 너무 잘 쓰는 거 아니야? 사실, 사실상 이 무기가 최강이라는 듯이 쓰네. 응? 잠깐만요. 어떻게 돌아가지? 여기가 아닌가벼? 여기가 아닌가벼? 이쪽이 아닌가 보네요? 이쪽일 줄 알았는데? 그렇네. 여기, 여기가 이쪽인가 보구나. 그 말은 이벤트가 뜬다는 건데. 여기도 아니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딴 거 잘하다가 왜 갑자기 길을 안 알려줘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여기 같은데. 아, 이거 왔던 데구나. 뭐야 뭐야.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 Dead room recon. 저건 또 뭐야? 아, 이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거, 이거 하려고 여기 온 게 아니잖아요. 난 프랭키 찾으러 왔다고. 프랭크. 결국엔 길이 나오는구나. 오, 오야! 오, 놀래라. 오, 소름 확 돋았어 방금. 방금 소름 확 돋았어요. X 늙어서 이거 아, 근데 방금 전에 진짜 소름 돋았어, 방금. 와, 씨, 미쳤다. 갑자기 공포게임 만들어놔, 얘네들. 엥? 아, 뒤에 있었구나?